한국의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선거구별 개표 결과를 분석한 결과 해외 부재자표는 새누리당보단 민주통합당에 집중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이번 총선에 참여한 서울시의 해외 부재자 17,435명 가운데 민주통합당 후보의 표를 던진 유권자는 전체 57%에 해당하는 10,067명으로 집계됐습니다. 이재오와 정몽준 그리고 김을동 등 새누리당 후보들이 승리한 지역에서도 해외 부재자들의 표심은 민주통합당 후보들에게 쏠렸습니다. 해외 부재자 투표 가운데 서울에서 새누리당이 승리한 곳은 강남갑과 을 두 지역뿐이었습니다. 새누리당이 승리를 거둔 지역에서도 해외 부재자들의 표심은 민주통합당에 몰렸습니다. 부산과 경남, 대구 지역에서도 새누리당 후보보단 민주통합당 후보들에게 더 많은 해외 부재자들의 표가 몰렸으며 강원 지역에선 주요 선거구에서도 민주통합당 후보들이 해외 부재자 투표에서는 새누리당 후보들이 앞섰습니다. 해외 부재자들의 표가 당선에 결정적인 역할을 한 지역도 있습니다. 경기 덕양갑의 심상정 당선자의 경우 148명의 해외 부재자들의 지지를 받아 상대 후보인 새누리당 손범규 후보의 67표를 앞섰습니다. 심 당선자가 170표 차이로 승리를 거뒀다는 점을 생각해보면 해외 부재자들의 표심이 승리에 큰 힘이 됐습니다. 재외국민선거를 통해 이번 총선에 참여한 재외국민은 5만 6천여 명입니다. 야권에 대한 지지가 높았던 재외국민들의 표심이 12월 대선에서 어떻게 작용할지도 지켜봐야 할 부분입니다.